또 사장님 잘생겼거든요.
지금 어, 칼슨, 칼슨 그레이시의 이강남 선수 이제 두 번째 경기 하고 있습니다.
어, 아까 레슬링 잘하던 그 선수죠.
네네네네.
어, 이번엔 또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칼슨 그레이시의 이강남 선수 사실 비기너가 아닌데요.
어, 네.
지금 움직이는 걸 봤을 때는 거의 어드밴스에 가까워서 아 지금 이 점 이, 네.
어, 뽑았어. 잡는다. 어, 좋아요.
지금 이강남 선수가 비기너라 하기에는 실력이 너무 좋습니다. 아까 일 경기에서 김진수 선수랑 이제 한번 했었는데요.
움직임이 너무 좋아요.
네, 비기너, 비기너에 있으면 안 될 사람이 지금 비기너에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폭군이네요, 비기너에서 완전. 지금 마운트까지 너무 쉽게 왔고요.
그 예전에 그 장인성 선수가 <laughs> 퍼플에서 안 넘어가고 브라운에서 안 넘어가고 이런 느낌이죠, 지금.
네네. 네, 네, 지금 그런 느낌입니다.
네.
지금 비기너에 이강남 선수가 있을 곳이 아닙니다.
위에를 다 접고 다니는데 밑에서 놀고 있는 지금
네네. 본인이 있어야 할 곳을 잘못해가고 있습니다, 지금.
자, 비기너 지금 일진이죠, 그죠? <laughs>
<laughs> 네네네네. 지금 마운트에서도 이제 armbar도 가능하고 arm tri도 가능하고.
제가 볼 때는 저는 잘 모르지만 일단은 비기너 클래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네.
어, 스탑 the 요거 되게 오래된 스타일의 스탠딩 안 시키고 바로 stop the move
지금 아, 아 저는 저는 이런 이런 게 있는지 몰랐습니다. 지금 이강남 네네.
이런 게 있는지 모르셨다고요? 옛날에 링 경기 때는 다 저렇게 했거든요.
아, 저 링 있는 경기를 못 봐가지고 옛날 사람에 비해가지고
자, 김, 자, submission. 자, 지금 키 락을 계속 위아래로 시도를 하고 있었는데,
지금 네, 상위 포지션에서 굉장히 많은 걸 시도할 수가 있는데 오히려 이강남 선수 그라운드 마운트를 잡은 이후에는 크게 무리한 공격을 시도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그냥 이, 네,
자, 근데 저 상태에서 계속 잡고 있는다고 점수가 추가로 더 먹고 그런 건 없잖아요.
없습니다. 네네네. 네, 그 경기당 마운트 점수랑 백 마운트 점수 한 번씩밖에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요.
자, 지금 브릿지, 자, arm triangle.
아, 지금 arm try 들어갑니다. 네, 지금 아마 사이드로 넘어가지 않은 상태에서도 지금 힘만으로도 arm try 가능할 것 같습니다.
자, 브릿지 하고 있는데, 어, 그립까지 완성이 됐고요. 자, 얼굴 밀어주고 있고요.
지금 이때 밑에 있는 선수는 자기 팔을 밀어줘야 됩니다.
자, 밀어줘, 자,
그렇죠. 자기 팔을 밀어줘야 됩니다.
못 밀고 있어요. 어, 어, 힘으로, 힘으로 수비했죠.
아, 방어 좋았습니다. 네, 네네네.
자, 사실 저게 엠엠에이에서 저렇게 밑으로 손 넣어가지고 잡히면 큰일 나거든요.
그렇죠. 지금 이제 grappling이 가능합니다. 지금 arm try를 다시 시도, 아, 이제 겨누기를 시도하는 것 같습니다. 이강남 선수 사이드 포지션에서 누르기 점수를 포인트를 획득하기 위해서 누르기 시도하고 있습니다.
지금
양쪽 어깨가 다 닿았을 경우에는 누르기 점수가 되는데요. 아직은 누르기 점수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지금 하위에서, 하위에서 지금 빨리빨리 돌아주고 있는데 위에 선수가 빨라요, 더.
네. 지금
자, 저 상태에서 또 잘못하면 또 돌아 나오면서 arm triangle 걸리거든요.
submission을 시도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지금 계속 누르기로 포인트를 얻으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누르기 이 점 들어갔고요.
누르기 이 점 들어갔고요. 어, 지금 경기가 너무 one side예요. 이강남 선수 너무 잘해요. 이강남 선수 여기서 놀면 안 되거든요, 지금. 여기서 놀 실력이 아니거든요.
아, 이강남 선수, 네.
너무 one side예요, 경기가 지금.
지금 투 매치째인데요. 이강남 선수가.
오히려 일 경기 때보다 움직임이 지금 더 좋, 확실히 좋아요.
그렇습니다. 이 경기 때는 확실히 이제 어, 상대 선수도 어, 기량이 굉장히 서로 좋은 선수들이었고요.
네. 안배를 많이 이 경기를 생각하고 있었던 것 같기도 해요.
네네. 지금 김주진 선수는 이제 과감하게 들어가야 됩니다. 이미 포인트에서 지고 있기 때문에 김주진 선수는 이거 일단 피니시 시키기 위해서 과감하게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
어, 태클 좋아요.
아, double leg.
어, 움직임 진짜 좋아요.
네.
어, guillotine grip 잡혔는데?
Guillotine 잡혔습니다.
자, 잡혔죠?
Guillotine catch 잡혔습니다. 어, 확실하게 잡혔습니다.
자, 근데 빠지나요? 자, 빠지나요? 자, 빠졌죠.
캐치.
그죠?
아. 아, guillotine 카운트가 아주 좋았는데.
지금 청근호 선수는 나이가 좀 어린 것 같아요.
네, 중학생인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런지 확실히 성인에 비해서 체격은 있지만 아직 몸이 완성이 된 상태가 아니거든요.
네, 네, 근력이 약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근데 김주진 선수도 우리 김태균 선수의 제자로 있는데요.
네.
기본기가 좋네요.
움직임 자체가 일단 되게 잘 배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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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기본기가 잘 되어 있습니다.
항상 옆에서 세컨들이 과감하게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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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네, 네, 네.
근데 사실 들어가야 되는 거 알고 있지만 쉽지 않거든요.
맞습니다. 네, 네.
오!
아이, 아,
어,
어,
이강남 선수, 아, 오늘 엠브이피예요. 진짜 너무 멋있는 게 많이 나와요.
비기너 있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선수.
아까 그 어성경 선수, 그 선수랑
네, 어승경 선수. 아, 어승경 선수랑 이강남 선수랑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게 둘이 하면은 정말 재밌을 것 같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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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